Is there any country you want to visit this year?
가고 싶은 나라. 흠. 미국. 미국에 농구 보러 가고 싶습니다. 요새, 요새 농구 하이라이트를 자주 봐서. 제가 요새 르브론 제임스가 대활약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여행 목적으로는 십오 일 뒤부터 출국을 할 수가 없어서.
케이티 시투한 사람 중에 유일하게 성공한 거래요. 축하드림.
<laughs> 근데 성공을 못할 수가 없게 기회를 주시던데요. 그렇게 줬는데 실패할 수가 있나?
혁규야, 여행 기회가 되면 베트남에 놀러와. 특히 하노이는 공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가고 싶은데 자유의 몸이 아닙니다. 잡혀가요.